Yo, 사복 세나 뽑으러 가자.
Let's go.
사복 세나 너무 이쁜걸. 티켓부터 들어간다. One, two, three, let's go. 어, 바로 바로 예. 시작부터 붐봉, 시작부터 붐봉. 십 차 만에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Yo, yo, 제발 제발.
들을 다 웃었으면 세나가 나올 거야.
누구 일까? 밀레, 니엄, 일단 유조. 오케이, 카린, 카린
카린 유절 먹할게.
원래 나의 주인은 밀레니엄이지.
좋지.
우리는 오늘 이 순간을 인연이라 정의하고 증명하기로
유절 먹음 한잔해. 유절 먹음
유절 먹고
했어요.
한잔해.
좋아. 무릎 티켓 간다.
다음 티켓 들어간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분봉 너무 좋아. 다음 타자 누구? 다음 타자 누구? 사복 세나 일 등. 과연 누구? 아비도스. 가슴골이 너무 이쁜 수리카 환영해.
지금
환영해. 유절 먹이 두 개, 유절 먹이 두 개.
잘 부탁해.
마지막 무료 티켓. 나 아로나를 믿어.
사복세나 사복세.
아로나를 믿어.
미친, 이게 뭐야. 너무나도 좋아.
아?
변동 변동.
믿고 있었다구.
으아!
오케이, 우위, I say, 우위, you say, smell, 우위, smell.
어,
빨리 그만 잘 먹을게.
무궁화
너무나도 좋아.
자, 사십 차 들어가자.
역경을 극복하는 제가 함께 도전.
자, 오십 차 들어가자.
내게 맡기세요!
자, 육십 차 들어가자. 올라갔으면 내려갈 듯. 오, 미친 있는 법이지만 나는 계속 올라갈게요. 사복 세나 주세요. 사복 세나 주세요. 사복 세나 주세요. 과연, 아,
미신 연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It's okay.
궁극의 맛을 찾아
It's okay. 아직 정의석이 여유 있거든. I got pyroxene. I got pyroxene.
하루 시작하는 거야.
I got pyroxene. I got pyroxene.
우리 이야기가
팔십, 구십.
트리니티 협력하겠습니다.
이제 제발 나와줘. 백,
하셔서 곧 선생님은
백십, 백십. 이제 슬슬 두려워지기 시작했어. 그래도 사인은 정성스레 해줄게. 와, 미친! 너무나도 좋아.
시라스 아즈사 트리니티 학원의 전 작아서 엄폐가 쉽다는 거 정도일까?
아, 일단 잘 먹을게요. 일단, 일단. 와, 개미친!
또 궁금한 거 있어?
나 혼자만 패스해. 나 혼자만 패스해. 사복세나.
오! <laughs> 두 장, 두 장! 어, 가자. 시로코, 가자. 제발, 제발, 와! 예! 아, 너무나도 예쁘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당신을 찾아왔어요.
자, 이제 알주리를 주리 뽑으러 가볼게요. 원, 투, 쓰리.
라고 해요. 부디
주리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식이 있다면
과연, 과연?
하겠으니까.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다시 세나로 도망갈게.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
Please. Please. 아, 운을 다 쓴 것 같...
예, 도...
<gasps> 아니야, 아직 운이 남아있어. 사복 세나 하나 더, 사복 세나 하나 더, 사복 세나 하나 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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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과연, 과연. 아! <laughs> 오케이, 코어루, 오케이.
말해두겠지만 여기 오래 있을 생각은 없으니까.
마지막 뽑기. 오, 미쳤다 이건. 사세나. 따따따따따따 막타 막타 칠게요. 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laughs>
주인님께 인사 올립니다.
따따따따따따. 너무 잘 먹었어요. 용하영 고마워요. 아로나도 고마워. 나 진동 없는 거 많아. 나 진동 없는 거 많아. 메모이, 메도리, 치아키, 치아키, 뉴, 뉴, 뉴.
백귀야행 연합학원 소속 백화열안의 작전 참모 키류키쿄.
아, 괜찮아. 키쿄는 쿠로카케 바로 투입하면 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마음씨가 너무 예쁜 주리도 이제 나의 학생인 것이죠.
어서 오세요, 선생님. 메뉴가 정해지시면 불러주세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일선 눈치 두둠치.